주말에 산책을 다니는데 이제 거리를 다니면서 개를 끌고 다니는 사람이 너무도 많은 거예요. 개 끌고 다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참 이제 놀랐습니다. 뭐 요새는 애기를 태운 유모차보다 개모차가 더 유행하는 시대라고 하죠. 개모차의 시대라고 얘기합니다. 뭐 애정은 느끼고 싶고 책임은 지기 싫은 이제 요즘 현상을 이제 보여주는 한 예시 같습니다. 개모차가 유행하는 시대 말입니다. 요새는 이제 결혼도 안 하고 애도 안 낳는다고 하죠. 근데 이제 애를 안 낳는 이유, 출산하지 않는 이유에 대한 이제 얘기들이 되게 많은데, 뭐 집이 없어서, 돈이 없어서, 뭐 이런 이유들도 있겠지만 근본적인 거는, 근본적인 거는 자기와 같은 아이를 키울 자신이 없다. 자기보다 더 나은 인생의 자녀를 이제 기를 이제 의지가 없다, 자신이 없다, 뭐 그러고 싶지 않다, 뭐 이런 것들이 뒤범벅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요새는 뭐 이십 대 삼십 대가 예전에 십 대 같이 그냥 책임을 안 지려고 하고 자꾸 부모에게 기대려 하고 뭐 좀 뭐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된 것 같죠. 뭐 백 세 시대, 백이 세 시대라고 얘기해서 뭐 예전보다 이제 사람들이 좀 더 젊어졌다고 해야 되나요? 어려졌다고 해야 되나요? 뭐 이래저래 좀 책임을 안 지고 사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. 정신 나간 놈들도 많고요. 뭐 코인으로 인생을 뭐 뒤집어 보겠다고, 뭐 수십억 자산가가 되겠다고 뭐 투기해가지고 이래저래 뭐 나락으로 떨어진 이들도 많고, 뭐 빚쟁이 짓 하는 놈들도 많고, 뭐 투기하고 건물 들어가지고 수입 끌고 다니고, 뭐 남자 하나 잘 만나서 여자 하나 잘 만나가지고 뭐 어떻게 좀 즐기고 살려고 뭐 그러는 이제 개막장 인간들이 너무도 많은 것 같습니다. 이런 시대에 살다 보니까 함부로 이제 사람 잘못 엮이면 안 되겠구나 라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, 이게 뭔가 싶기도 하고, 어쩌다가 나라가 이 모양까지 이제 된 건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뭐 기성세대 때도 잘못도 있고, 그 지금의 젊은 세대들도 또 문제도 많고, 뭐 이제 히키코모리라고 하죠. 집안에서 이렇게 머물며 바깥으로 나오지 않는 이제 이들 히키코모리라고 하는데, 뭐 여러 가지 이유가 복합적이겠지만은 이제 점점 이제 집안에만 있고 뭔가 활동하지 않고 책임지지 않고 사람들을 만나지 않아도 불편하지 않다 보니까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. 이제 그렇게 이제 시간이 지나고 또 지나면요, 나이 먹으면 이제 사회 부적응자가 되는 거죠.
뭐 그렇게 살면 이제 우리 사회에 이제 숨, 숨겨진, 숨어 있는 이제 폭탄들이 되는 겁니다. 씁쓸한 얘기입니다. 그들이 이제 집 안에서 가족들 간의 분쟁, 불화, 친족 살인, 뭐 이래저래 엄청난 사회 문제들을 이제 만들기도 하죠. 이게 비단 뭐 한국에서만 일어난 일도 아니고 뭐 일본이든 유럽이든 미국이든 뭐 다른 뭐 여러 나라에서도 이제 있어 왔던 일 같습니다. 결국 사-, 전체적인 사회 현상이라는 거고, 특히나 이제 지금의 시대에는 이제 그런 일들이 더 많이 창궐하고 있다라는 거죠. 앞으로 우리네 사회가 좀 더 개인화되고 이기적으로 변하고 삭막해지고 좀 암울해지는 것 같습니다. 어떻게 살아야 되나, 어떤 삶을 좀 살아야 되나, 이런저런 이제 고민들, 생각들이 더 많이 듭니다. 이렇게 좀 무시무시한 세상을 살면서 뭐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는 게 좀 두려울 정도죠. 어쩌면 또 그 두려움을 갖는 게 맞고요. 요즘 워낙 시대가 험하니까 그런 이제 두려움을 안 가지면, 경계심을 내려놓으면 되려 큰일이 나는 이제 세상이다 보니까 그런 경계심을 갖는 게 당연한 것 같습니다. 이래저래 참 사는 게 왜 이럴까라는 이제 좀 답답함도 있고, 또 그러다가 또 소설이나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서 또 위안을 얻기도 합니다. 이제 사회적인 이제 현상, 살아가는 삶의 모습들, 이런 것들을 압축해서 드라마나 영화나 소설로 이제 우리에게 또 내보여줄 때는 또 나름의 교훈이나 나름의 스토리를 또 각색해서 이제 전해주는데요. 그게 마냥 만들어진 이제 가공의 이야기다라기보다는 실제로 우리네 현실에서 충분히 일어날 수 있을 만한 이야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뭐 시시때때로 뭐 답답하니까 영화도 보고 드라마도 보고 뭐 소설책도 읽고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저는 이제 요즘 와서 부쩍 더 소설책을 좀 더 많이 읽으려 하는데, 인생의 교훈이 필요할 때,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 잘 모를 때, 막막할 때 소설 작품들 속에 등장하는 인물들을 통해서 제가 이제 여러 종류의 이제 사람이 되어서 이제 느껴보고 경험해보고 생각해보고 또 살아가고 이러는 것 같습니다. 많은 생각들이 들죠. 그리고 그 생각들 속에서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? 어떻게 사는 게 좀 현명한 삶일까? 그리고 나는 어떤 류의 책임을 져야 될까? 이런 생각들을 종종 하게 됩니다. 저도 이제 두 아이를 둔 가장이다 보니까 이제 책임감을 무한정 느끼며 살고 있죠. 그 책임감이 가끔은 좀 부담이 될 때가 있죠, 솔직히. 하지만 이제 지금에 와서 또 느껴보는 거는 또 부지런히 또 살아가야 되고 잊지 않아야 되고, 뭐 감사해야 되고 고마워해야 된다는 생각도 더욱더 하는 것 같습니다. 개모차의 시대에, 책임지려 하지 않는 시대에 뭐 저는 그래도 조금이나마 책임지며 산다 라는 책임감을 가지고 살려고 애쓴다라는 그 위안, 뭐 그런 자부심 아니면 뭐 자존감 이런 것도 조금씩은 생기는 것 같습니다. 아무쪼록 뭐 저나 여러분들이나 우리가 좀 그래도 책임을 좀 더 의도적으로 지려고 애쓰고 좀 그래도 힘들어도 이기적이고 개인적인 모습보다는 좀 남들을 좀 더 신경 쓰고 배려하며 사는 그런 삶의 모습을 갖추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이 드는 요즘입니다. 아무쪼록 살아가는 삶이 좀 괜찮아지면 좋겠고 또 생각지도 못한 그런 구설수나 어려운 일에 휘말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세상에 공짜 없다라고 하고 고생한 만큼 뭐 돌아오는 거라고 얘기하는데 부지런히 성실하게 착실하게 살아가면 좋겠습니다. 누가 뭐라고 해도 지금 현재 우리네 삶이 좀 녹록진 않다라는 거, 쉽진 않다라는 거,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부지런히 살아가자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. 차근차근 성실하게 착실하게 살아가다 보면 또 나름의 이제 즐겁고 행복한 시간도 또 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뭐 제가 그렇게 믿어야 또 저 같은 이도 또 앞으로 살아가지 않겠습니까? 살아가는 게 참 쉽지 않더라는 거, 힘들고 어렵다라는 건 두말하면 잔소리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